주문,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.
되는데요. 정확한 논리를 좀 알고 싶으면 선고 결정문을 봐야 될 텐데 이건 언제 공개가 됩니까?
네, 보통
이제 질문에 좀 주목이 되더라고요. 뭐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하셨지만 가장 많은 질문이 나왔던 거는 국회 공격력.
청년들의 절망과 고통을 잘 보여줍니다.
만장일치 승리함성 시작!
집회 가세요?
아, 예. 오늘 선고하는 날이잖아요.
네.
힘이라도 좀 보태주려고 <laughs> 파면해야 돼요.
네.
입장하고 있습니다. 타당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. 결국 피청구인이 계엄 선포 당시 존재하였다고 볼 수 없습니다. 헌법과 계엄법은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. 탄핵 사건이므로 선고 시각을 확인하겠습니다. 지금 시각은 오전 11시 22분입니다. 주문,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. 마치겠습니다.
헌법재판소가 네, 헌법재판소가.
아, 박근혜 때보다 더 좋아. 아, 50년을 투쟁하다 보니까 아주 이런 일도 있는.